판 데이크 없는데 리버풀, 알렉산더-아놀드도 사 주 이탈 전망 수비 황색등. 스포티비뉴스 이성필 기자. 치열한 선두권 싸움을 벌이는 리버풀의 비상등이 켜졌다. 복귀 시점을 모르는 중앙 수비수 페어질 판 데이크에 이어 오른쪽 측면 수비수 트렌트 알렉산더-아놀드도 한 달여를 빠질 전망이다. 영국의 스포츠 매체 토크 스포츠는 십 일 알렉산더 아놀드가 십이월 중순까지 출전이 어려울 전망이다라고 전했다. 알렉산더 아놀드는 지난 구 일 맨체스터 시티와 팔 라운드에 선발 출전했지만 후반 십팔 분 종아리 부상으로 이탈했다. 위르겐 클롭 감독은 잉글랜드 대표팀 차출이 어려울 것 같다. 검사를 또 받아야 한다라며 알렉산더 아놀드의 부상이 꽤 깊음을 강조했다. 매체는 영국 타임스의 폴 조이스 기자를 인용해 부상의 깊이를 다시 따져봐야 하지만 최대 사 주 이탈이 불가피하다. 복귀한다면 십이월 십삼 일 풀럼이나 십칠 일 토트넘 홋스퍼전이 유력하다라고 덧붙였다. 공교롭게도 리버풀은 A매치 휴식기가 끝나는 오는 이십이 일 일 위 레스터시티와 만난다. 이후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아탈란타전을 지나 피엘 브라이튼 호브 알비언, 유씨엘 아약스, 피엘 울버햄턴, 유씨엘 미트윌란, 피엘 풀럼전 순으로 경기를 갖는다. 수비 붕괴는 괴로운 일이다. 판 데이크에 이어 그의 대체자였던 파비뉴도 부상으로 이탈했다. A매치 휴식기가 끝나면 돌아오기로 예정. 그나마 다행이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판정을 받았던 티아고 알칸타라도 같은 시기에 복귀한다. 그렇지만 빡빡한 일정 중 트렌트 알렉산더의 이탈은 아쉬움으로 남는다. 주전 대다수가 A매치의 국가대항전을 치르고 돌아오기 때문에 체력에 문제가 생길 우려가 있다. 상위권 싸움이 워낙 치열해 그렇다. 시즌 시작 시점과 비교하면 수비의 안정성이 생겨가고는 있다고는 하지만 부상 위험도는 더 늘었다. 유씨엘은 삼 연승으로 그나마 좀 나았지만 언제라도 흐름이 바뀔 우려가 있다. 더블 스쿼드로 대응을 한다고는 하지만 쉽지 않은 것이 사실이다. 알렉산더 아놀드의 대체자로는 네코 윌리엄스, 제임스 밀너 등이 꼽힌다. 다만 윌리엄스는 경험이 너무 부족하고 밀너는 기동력이 다소 떨어진다는 지적이 있다. 클롭 감독에게는 분명 고민거리다. 스포티비뉴스 이성필 기자. 저작권자 스포티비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